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연예인의 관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고등학생 역할을 하고 있는 배현성 군의 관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배현성 군은 올해 22살입니다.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죠. 그러면 배현성 씨의 관상은 어디가 좋은지 한번 지금부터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관상을 보는 데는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코를 중점적으로 보고 또 어느 분은 전체적인 얼굴을 보고 이렇게 보는 관상가마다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이 기운을 살펴봐야 됩니다. 어느 직업에 속해든 거기에 맞는 이 기운이 있습니다. 정치가의 기운, 경제인의 기운, 예술인의 기운, 연예인의 기운, 이런 기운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맞게 되면 그 분야에서 성공할 수가 있죠. 하지만 맞지 않게 되면 중간에 도태가 됩니다. 그리고 실패하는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배현성 군의 전체적인 기운은 참 맑고 연예인다운 그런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일단 생김새라든지 키라든지 피지컬이 굉장히 좋다는 것이죠. 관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눈입니다. 배현성 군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 눈이 좋습니다. 여기서 제가 눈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눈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안광이고요. 안광은 눈빛입니다. 눈 모양이 어떤 게 좋으냐? 눈은 해와 달이죠. 그리고 강에 비유합니다. 강이란 것은 물줄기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늘면서 긴 눈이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둥근 눈보다 가늘면서 긴 게 좋은 것입니다. 그 좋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흘러가는 그 기운이 있다는 것입니다. 둥근 것은 정체되죠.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눈은 그렇게 좋은 눈이 못 됩니다. 가늘면서 길어야지 그 눈의 기운이 좋게 흘러간다는 그러한 이치로 모양은 가늘면서 길고 그 다음에 안광은 눈빛은 기세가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맑고 깨끗해야 되고요. 흑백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안광이 기세가 있고 눈빛이 은은해야지 좋다는 것은 해와 달에 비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밤하늘에 아니면 낮에 해와 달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 빛이 은은하면서 정기가 서려 있는 그런 빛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눈도 그렇습니다. 배현성 씨의 눈 한번 보십시오. 눈이 아주 좋은 눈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얼굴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코도 굉장히 좋은 거죠. 제복 있는 코입니다. 이런 코가. 입도 단정하고 좀 두툼하고요. 전체적인 얼굴이 조화 균형이 잘 맞는 그런 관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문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잘생기면 관상이 좋냐? 그렇지 않습니다. 잘생기면 물론 연예인 같은 경우는 인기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생긴 것만 갖고 인기를 누릴 수는 없는 것이죠. 일단 연예인이기 때문에 첫째가 생김새죠. 잘생기고 여자 같은 경우는 미인이 아무래도 그렇지 못한 분보다 연예계에서 활동하는데 장점을 갖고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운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연예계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운이 있냐 없냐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기운이 있는 것입니다. 연예계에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뿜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현성 씨는 이제 나이가 아직 22살이면 앞으로 스타 반열에 올 수 있는 그런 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지금 열연을 하고 있는 배현성 씨의 관상을 오늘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는 의미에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십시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